많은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는 세상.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게 하셨습니다.
마음이 있는 곳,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,
사랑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셨습니다.
광야에 꽃을
그 사랑을 처음 느낀 순간은 언제였나요?
사막에 강물을 내시는
또 사랑을 전한 마지막 기억은 언제였나요?
주의 놀라운 손길.
딱 그 앞에서 찬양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찬양을 하는데요. 아니, 나 솔직히 그거 하나도 못 알아먹어요. 무슨 말, 무슨 노래를 하는지, 무슨 가사로 지금 전달하고 있는지 못 알아먹어요. 근데 이게 막 가슴에 와.
그래서 우리는 선교지로 갑니다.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를 꿈꾸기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교회와 교회가 하나 되기에 소망과 용기를 품고 한 번 더 나아갑니다. 세계 열방을 품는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 우리는 선교지로 갑니다.